어, 다음으로 세운메디칼도 한번 살펴볼 텐데요. 네, 세운메디칼 어제장에 조금 상승을 했습니다. 한 삼 거래일 연속 상승 추세를 보였는데 어제장에서 사 퍼센트 급등을 했지만 오늘, 어, 조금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장 초반 하락세를 출발해서 조금씩 낙폭을 지금 만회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어, 현재는 전일 대비해서 일 점 이 퍼센트대 어, 하락한 지수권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어, 세운메디칼 같은 경우 의료기기 시장 안정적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상승을 하면서 업종과 더불어서 아, 동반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어, 지금 제약바이오나 의료기기 쪽, 어, 계속적으로 관심을 받으면서 국내, 어, 지수를 올 한 해 동안 이끌어왔던 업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 최근에 단기적으로 급등을 하게 되면 역시나 하락폭이 다시 한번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참고하시고, 어, 특히 세운메디칼 같은 경우는 어, 다른 동종업계보다 그렇게 지수가 많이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가격 조정을 좀 받아왔던 기업이기 때문에 일단 반등세가 좀 나오면서, 어, 이백일선을 좀 상향 돌파한다고 한다면, 어, 이때는 조금 더 베팅을 할 수 있는 타이밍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어, 지금, 어, 저점 부근이죠. 오천칠백 원 선에서 계속적으로 반등을 시도를 하고 있는데, 어, 만약에 이백일선을 돌파하면서 육천육백 원 선을 돌파하면서, 어, 계속적으로 육천육백 원 선에서 지지대가 성장이 된다고 한다면, 어, 다시 한번 매수를 하면서, 어, 수익을 좀 노려볼 수 있는, 어, 그런 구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지만 하락도 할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하시고요. 지지대를 넘어선다고 한다면 역시나 매도를 하셔야 되는 관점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